안녕하십니까. 건강체조교실 강사 정희정입니다. 오늘은 6월 30일 목요일 37회차 건강체조교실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운동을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발 건강체조를 복습해 보겠습니다. 의자 준비해 주시고 미스터 트롯이 부르는 천년지기라는 노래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신나고 재미있게 시작해 볼까요? 자, 가볍게 걷기. 하나, 둘. 자, 가볍게 걸어주시고. 자, 노래도 같이 부르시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1번 동작 발등치기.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둘. 자, 반대쪽도 하나, 둘. 천천히 발등. 자, 두 번째 발끝치기 하나, 둘, 셋.
너는 나의 힘이야.
자, 발가락끼리.
넌 나의 보배야.
이번에 발 뒤꿈치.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자, 발목 운동 아래. 자, 위로.
우리 우정의 잔을
한 번 더. 자, 위로.
높이
천천히 아래로. 자, 위로. 마지막. 자, 오른발로 옆으로 찍고. 자, 한 번 더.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왼발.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한 발씩 옮기기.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준비 동작. 자, 1번 동작 발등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자, 이번에는 왼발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발끝치기, 발가락 둘, 셋, 넷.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자, 이번에는 발 뒤꿈치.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자, 발목 운동 아래로. 자, 위로.
우리 우정의
다시 아래. 자, 위로. 한 번 더. 자, 위로.
건배를 하자.
자, 발 운동 오른발 하나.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자, 왼발. 자, 한 번 더요. 자, 한 발씩 옮기기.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다시 발목 운동. 자, 위로. 한 번 더. 자, 위로. 자, 아래. 자, 마지막. 자, 오른발 옆으로 두 번. 자, 왼발. 한 번 더. 자, 왼발. 자, 한 발씩 옮겨볼까요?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마무리. 자, 잘하셨습니다. 오늘의 운동은 치매 예방 손체조입니다. 자, 오늘의 운동의 핵심인 손은 제2의 뇌라고 하고 뇌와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손가락을 움직여 자극하는 것은 뇌 활성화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손과 손가락을 움직이는 동작을 함으로써 혈액순환이 뇌에서 이루어져 인지기능 향상 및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의자를 이용한 운동이므로 의자 준비해 주시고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오늘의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주시고 복부 힘주시고 허리 꼿꼿하게 세워주세요. 오늘의 동작은 준비 동작과 1번부터 5번까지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의 동작은 손을 많이 움직이는 동작이니까 잘 보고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동작은 가볍게 박수치기, 가볍게 오른쪽, 왼쪽, 가볍게 박수치기 동작입니다. 자, 1번 동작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손가락 쫙 펴주시고요. 자, 엄지, 자, 엄지손, 자, 검지, 자, 중지, 세 번째 중지죠. 네 번째 약지, 다섯 번째 소지 내지는 새끼손가락을 얘기합니다. 자, 손가락 명칭 다 아시죠? 엄지, 검지, 중지, 네 번째는 약지, 다섯 번째는 소지, 새끼라고 하죠. 자, 이렇게 하시고 엄지와 검지 만나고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항상 엄지하고 중지가 만날 거예요. 세 번째는 엄지와 약지가 만나요.
다섯 번째는 엄지와 소지, 새끼손가락이 만납니다. 자, 다시겠죠? 다시 한번. 자, 엄지와 검지. 양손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엄지, 검지 만나기 첫 번째. 두 번째는 엄지, 중지 만나세요. 중지. 자, 세 번째는 엄지와 약지 만나시고, 네 번째는 엄지와 소지, 새끼손가락 만날 거예요. 다시 이번엔 거꾸로 엄지와 소지가 만났어요. 자, 두 번째는 또 엄지와 거꾸로 약지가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엄지와 중지 만나요. 마지막 엄지와 검지 만나기. 자, 하실 수 있으시죠? 자, 네 번씩 해볼게요. 자, 천천히 엄지, 검지 만나요. 네 번. 자, 두 번째는 엄지, 중지 만나요. 자, 세 번째 엄지, 약지 만나요. 네 번째 엄지, 소지 손가락 만나요. 거꾸로 다시 엄지, 소지 만나요. 다음에 엄지, 약지, 엄지, 약지 만나요. 다음 엄지, 중지 만나요. 마지막 엄지, 검지 만나요. 1번 동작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구역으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중지, 셋, 넷. 약지, 셋, 넷. 자, 소지. 다시 거꾸로 소지, 셋, 넷. 약지, 셋, 넷. 중지, 셋, 넷. 엄지, 셋, 넷. 자, 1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손가락 한번 털어주시고 오늘은 손가락 손 운동입니다. 자, 두 번째는 잘 보셔야 돼요. 자, 처음에 하는 동작은 내가 손등을 봅니다. 두 번째는 손바닥을 보실 거고요. 다시 손등, 손바닥. 손가락, 손등과 손바닥을 번갈아 가면서 손가락 펴기 동작입니다. 손등, 손바닥, 손등, 손바닥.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이거 너무 쉽죠? 자, 쉬우니까 어떻게 해요? 첫 번째는 손등을 볼 때는 손가락 하나, 검지만 보여주시고요. 자, 이번에 손바닥을 볼 때는 두 개 손가락을 해서 손바닥을 보시고, 세 번째는 검지, 중지, 약지는 손등을 보실 거예요. 자, 되셨죠? 이번에는 검지, 중지, 약지, 소지까지 했을 때는 손바닥을 보시는 거고요. 마지막 손가락 다 폈을 때는 손등을 보시고 한 번 더 손바닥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손가락 하나서부터 다섯 가지를 펴주실 건데 손등, 손바닥을 번갈아 가시면서 하실 거예요. 준비하시고 검지는 손등, 다음에 손 검지와 중지 할 때는 손바닥 보시고, 다음 세 개 손가락 할 때는 손등. 이번에는 네 개 손가락은 손바닥. 다시 다섯 손가락 펴시고 손등. 마지막 손바닥 보시고 박수 짝짝짝 세 번 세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검지부터. 검지는 손등, 중지는 손바닥. 다시 이번에는 세 개 손가락은 손등, 네 개 손가락은 손바닥. 다시 손등, 손바닥, 박수 짝, 짝, 짝. 자, 2번 동작이었습니다. 2번 동작은 손가락 펴기. 잘하셨고요. 자, 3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3번 동작은 손가락 바꾸기 동작입니다. 자, 오른손은 검지. 자, 왼손은 검지와 중지. 두 개 손가락. 다시 오른손은 검지. 왼손은 검지와 중지를 보여주시고요. 자, 바꿀 거예요. 하나, 둘, 셋. 마술이에요. 하나, 둘, 셋, 짝. 이렇게 바꿔지는 거예요. 왼손이 검지고, 검지 다음에 오른손은 두 개 손가락 다 펴주시는 거죠. 다시 자, 수리수리 마수리 얍 또 바꾸는 거죠. 오른손 검지, 왼손은 검지와 중지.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바꿔볼게요. 또 수리수리 마수리 얍 바꾸시는 거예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천천히 하시면 하실 수 있으세요. 또 수리수리 마수리 얍 바꾸면 오른손은 검지, 왼손은 검지와 중지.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다시 자, 이렇게 바꾸시는 거예요. 바꾸실 수 있어요. 이렇게 또 바꾸고 하나, 다시 바꾸고 둘, 한 번 더 하나. 바꾸기 좀 처음에는 안 될 수 있으세요. 손가락 바꾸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다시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자, 오른손은 검지, 왼손은 검지와 중지. 자, 바꾸세요. 왼손은 검지, 오른손은 검지와 중지. 또 한번 짝 바꿔보세요. 이렇게 잘 보이시죠? 다시 바꾸시고 이렇게 한 번 더 바꿔볼까요? 천천히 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바꾸시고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까요? 바꾸고 저 번갈아 가시면서 마지막 짠! 자, 이렇게 손가락 바꾸기 잘 되시죠? 자, 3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4번 동작은 우리가 동그라미 세모, 네모, X. 네 가지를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생각보다 저희 손가락을 많이 사용하지 않으면 동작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은 손가락을 이용해서 동작을 예쁘게 표현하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자, 동그라미는 이렇게 동그라미. 자, 손으로 아마 이렇게 동그라미 너무 크죠? 크니까 손가락을 이용하여서 손가락끼리 마주보면 동그라미 되죠? 이렇게 손가락 동그라미 표현하시고 박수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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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네 번. 자, 이번에 세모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손가락으로 세모 표현해 보시면, 자, 엄지 만나고 검지 만나면 세모 되시죠? 이렇게 세모. 안 보이나요? 되나요? <laughs> 잘 되시죠? 엄지 두 개 만났죠? 검지가 위에서 만나면 세모가 돼요. 이렇게 세모. 잘 되시죠? 세모 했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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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박수 네 번. 자, 이번에는 네모를 만들어 볼 건데 어떻게 할까요? 네모는. 자, 생각해 보세요. 네모는 어떻게 만들까요? 이것도 엄지와 검지를 이용할 거예요. 엄지와 검지. 자, 오른손을 엄지와 검지. 자, 두 개를 표현해 보시고, 자, 왼손도 엄지와 검지 두 개 했죠. 자, 요거 엄지와 검지가 만나면 네모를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만들까요? 자, 오른손은 아래에서 이렇게 딱 각을 만들어 보시고요. 밑변을. 자, 왼손은 위에서 딱 만나 볼게요. 그러면 어떨까요? 네모가 되시죠? 네모. 자, 어때? 네모 되시죠? 네모 예쁘게 잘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엄지와 검지. 자, 오른손 엄지 검지를 아래에 만들어 놓으시고, 자, 이번에는 위에서 엄지 검지 만났어요. 그러면 되시죠? 잘 되나요? 이렇게 네모, 네모. 자, 박수 네 번. 자, 마지막 X 너무 쉽죠? X는 검지만 이용할 거예요. 검지로 짠 X. 제일 쉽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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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자, X. <laughs> 잘 보이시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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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렇게 해서 모양을 동그라미, 세모, 네모, X까지 만들어 보았는데요. 자, 손가락을 움직이기가 쉽진 않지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동그라미. 자, 손가락을 이용해서 동그라미. 자, 동그라미예요. 자, 동그라미 만들었습니다. 예쁘게 동그라미 만들어 보세요. 손가락 이용하여 박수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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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자, 세모는 엄지와 검지가 만납니다. 엄지와 검지 만나서 자, 엄지와 검지 만났죠? 어떻게 만날까요? 자, 아래로 엄지가 만나고 검지는 위로 올려주시면 세모가 되는 거죠. 세모. 자, 세모.
세모 되시죠? 박수 네 번. 자, 네모는 엄지와 검지, 엄지와 검지 만나서 오른손은 아래로, 자, 왼손은 위에서 만나면 네모가 되겠습니다. 네모. 잘 되시죠? 네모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박수 네 번. 마지막 X는 검지를 이용하여 X. 자, X. 이렇게 만드시면 잘 되시죠? X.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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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제 다 하셨고요. 5번 동작은 자, 손가락 움직이려 고생하셨죠? 손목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앞으로 쭉 뻗어준 상태에서 자, 왼손을 그대로 손가락을 위로 쭉 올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아래로 쭉 눌러서 손목 스트레칭. 자, 이번에는 왼손 앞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오른손을 이용하여 손가락을 위로 쭉 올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아래로, 손목 아래로 늘려서 손목 스트레칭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손가락 치매 예방 운동 손체조입니다. 손은 제2의 뇌라고 하죠. 손가락을 많이 움직여 뇌 질환을 예방하는 운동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봐야 되죠. 자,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동작을 노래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노래는 장민호가 부르는 드라마라는 노래입니다. 자, 신나게 운동을 해볼까요? 자, 준비 동작은 박수치기. 자, 1번 손바닥 부딪히기, 손가락 하나.
사랑해 울다 웃다 해봤고
자, 약지. 자, 소지. 한 번 더 거꾸로.
그깟 돈 있다 없다 해봤고
자, 자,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짝, 짝, 짝.
넘어도 쉽지 않은 않더라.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짝, 짝, 짝.
사는 게 드라마더라.
자, 하나.
병 주고 또 주던 세월아 내월아 별에 별일 많구나.
바꾸기. 한 번 더. 내워라. 천천히. 자, 도형 만들기 동그라미. 박수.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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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내가 드라마
자, 세모. 짝, 짝, 네모.
이 사연을 누가 알겠는가.
짝, 짝, 짝. 자, X. 자, 손목 스트레칭.
설탕같이 달다가 커피같이 쓰다가
자, 아래로. 자, 왼손.
우리 인생 드라마.
자, 아래로 늘려주세요. 자, 처음부터.
자, 박수 치시고. 자, 손가락 부딪히기. 엄지.
사랑해 울다 웃다 해봤고
자, 중지, 약지. 자, 소지. 다시 거꾸로 소지, 약지, 중지, 검지.
그깟 돈 따왔다 해봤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짝, 짝, 짝.
다 넘어 도사 쉽지만은 않더라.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는 게 드라마더라.
자, 짝, 짝, 짝. 손가락 바꾸기.
병 주고 또 주던 세월아 내월아 별에 별일 많구나.
자, 바꿔보세요. 짝. 다시 반대. 한 번 더. 바꾸고. 자, 모양 만들기 동그라미.
드라마
박수.
내가 드라마
자, 세모. 자, 네모.
이 사연을 누가 알 텐가.
자, X. 자, 손목 스트레칭.
설탕같이 달다가 커피같이 쓰다가
아래로. 자, 반대로 왼손.
우리 인생 드라마.
자, 아래로. 자, 마무리.
내가 드라마.
자, 잘하셨습니다. 자, 동작이 어렵진 않지만 손가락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으세요. 그렇죠? 자, 한 번 더 저와 함께 신나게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박수. 자, 노래도 부르시면서 신나게 합니다. 자, 1번 동작 손가락 부딪히기 엄지검지. 자, 중지.
사랑해 울다 웃다 해봤고
자, 약지. 자, 소지. 거꾸로 소지부터 약지, 중지, 검지.
그깟 돈 따왔다 해봤고
자, 손가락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넘어 도사 쉽지만은 않더라.
자, 짝, 짝, 짝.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는 게 드라마더라.
짝, 짝, 짝. 자, 손가락 바꾸기.
병 주고 약도 주던 세월아 내월아 별에 별일 많구나.
짝. 바꾸셔야 돼요. 천천히 바꾸고 한 번 더. 별일 많구나. 자, 모양 만들기 동그라미.
드라마 내가 드라마.
짝, 짝, 짝. 자, 세모. 자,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이 사연을
네모도 만들어 보시고.
누가 알 텐가.
자, X. 자, 잘하셨고요. 손목 스트레치.
설탕같이 달다가 커피같이
아래로.
자, 반대로 왼손목 아래.
우리 인생 드라마.
자, 처음부터. 자, 박수 치시고. 자, 손가락 부딪히기. 자, 엄지, 검지.
사랑해 울다 웃다 해봤고
자, 중지, 약지. 자, 소지. 한 번 더 거꾸로.
그깟 돈 있다 없다 해봤고
약지, 중지, 검지. 자, 손가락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산 넘어 또 산 쉽지만은 않더라.
짝, 짝, 짝. 한 번 더. 하나, 셋, 넷, 다섯.
사는 게 드라마더라.
자, 손가락 바꾸기.
병 주고 또 주던 세월아 내월아 별에 별일 많구나.
바꾸시고 한 번 더. 짠. 자, 바꾸세요. 별에 바꾸고. 자, 모양 만들기 동그라미.
드라마 내가 내가 드라마
박수. 세모 예쁘게 만들어주시고 짝, 짝, 짝.
이 사연을
네모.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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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누가 알텐가.
X. 자, 마지막 손목 스트레칭.
설탕같이 달다가 커피같이 쓰다가
아래로 치쓰다가 왼손.
우리 인생 드라마.
우리 인생 드라마 아래로. 자, 마무리. 아, 내가 내가 드라마.
내가 내가 드라마.
자, 잘하셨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운동이 손가락 체조였는데 어렵지만 잘 따라 하셨나요? 자, 잘하셨고요. 자, 그럼 이제 38회차 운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8회차 운동은 건강율동 체조입니다. 의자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저희는 7월 5일 화요일 오후 2시 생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